와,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고마워요. 우리 티니핑 친구들과 보냈어요? 목소리 다 즐거운 시간 보냈어요? <laughs> 우리 꾸레핑이 인기가 많구나. 우리 꾸레핑, 하츄핑 다시 자리로 돌아와 보자. 마지막 인사를 나눠야 돼요. 고생했어요. <laughs> 귀여워. 자, 우리 친구들 이제 헤어질 시간인데 많이 아쉽죠? 우리 그러면 한 곡만 더 할까요?
<laughs> 귀여워.
하츄핑, 아 꾸레핑 한 곡 더 하자고 하는데 할까 말까?
나도 0명이야. 0명.
목소리가 너무 작아서 안 한대요. 할까요 말까요? 좋아요. 그러면 어떤 노래 할까? 우리 친구들 혹시 보석 티니핑 송도 알아요? 알아요? 좋아. 그러면 우리 머리 위로 손을 올리고 한 소절 불러보고 시작할게요. 머리 위로 손 만세. 나 과연 잘할 수
수 있을까?
이렇게 헤어지면 또 만날 수 있을까? 우와, 너무 잘한다, 친구들. 아, 우리 불렀던 티니핑 송.